안녕하세요. 오이마켓입니다. 오픈 이노베이션을 하자는 뜻으로 제가 오이마켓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상상은 연결해서 나오고 혁신의 가설은 이 상상을 통해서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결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연결을 좀 뚱딴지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노래 기억하십니까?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이게 바로 윤수일의 아파트입니다. 이 노래를 기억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요새 이 아파트가 다시 뜨는 노래로 등장을 했습니다. 블랙핑크 로제가 신곡 아파트를 냈는데 이게 지금 제이의 강남 스타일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국의 아이돌 가수 로제가 지난 십팔 일 팝스타 브루노 마스와 함께 발표한 신곡 아파트 뮤직비디오의 장면들이 있는데요. 한국의 술자리 게임에서 착안을 했다는 노래입니다. 아파트가 글로벌 음원 차트를 지금 석권하면서 K 서브컬처에 대한 외국인들의 관심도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 서브컬처라는 얘기는 주류 문화가 아니고 하위 문화라고 우리말로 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메인 주류가 아니고 하여튼 그 밑에 단계에 있는 문화다, 이런 뜻으로 미국의 시카고 대학의 사회학과 교수였던 데이빗 리스먼이 비주류 문화라는 뜻으로 천구백오십 년에 처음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로제와 브루노 마스가 부른 노래 아파트가 술자리에서 즐기는 게임에서 착안을 해서 나온 것이라 해서 한국의 서브컬처를 녹였다라는 뜻으로 언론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세계를 휩쓰는 이 로제의 아파트는 뮤직비디오 공개 오 일 만에 일억 뷰를 돌파했고요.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인 스포티파이의 글로벌 차트 일 위, 아이튠스 월드와이드 차트 일 위, 유튜브 실시간 인기 급상승 음악 부분 일 위, 이 일 위가 참 많네요. 우선 이 노래 한번 앞에 부분 좀 들어보실까요?
채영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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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어허.
제가 관련된 기사를 조금씩 소개를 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은 조선일보의 윤주원 특파원이라는 분이 쓰신 글을 몇 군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걸그룹 블랙핑크의 멤버 로제가 미국의 유명 팝스타 브루노 마스와 함께 십팔 일 발표했습니다. 노래 아파트. 이 노래가 세계를 들썩이고 있습니다. 싱글곡 아파트는 공개된 지 나흘 만인 이십이 일에 세계 최대 음원 플랫폼 스포티파이 글로벌 미국 차트 일 위에 올랐고 이십삼 일에는 유튜브 일억 조회수를 돌파했습니다. 한국 여성 솔로 가수가 스포티파이 글로벌 차트에서 미국 일 위에 오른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케이팝이 인기를 끌면서 우리나라 가수의 노래가 인기몰이를 하는 일은 종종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파트는 한국의 술 먹기 게임에서 착안을 해서 작사 작곡을 로제가 했고 최고 수준급 가수인 브루노마스가 소맥을 마시면서, 여러분 우리 소맥 잘 아시죠? 소주와 맥주 섞어서 마시는 소맥을 마시면서 건배 건배를 외치는 식으로 외국 사람들에게는 생소한 우리나라 술 문화를 모아서 만든 노래임에도 빠른 인기를 얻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중독성이 있는 멜로디, 유머를 섞어 한국의 서브컬처를 녹인 뮤직비디오로 시선을 잡는다는 점에서 케이팝 글로벌화의 촉매가 된, 기억하십니까? 이천십이 년의 강남스타일을 떠올리게 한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기사를 쓰면서 노래는 로제, 한국 이름으로는 채영이네요. 로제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이라는 한국말로 시작을 합니다. 곧이어서 마스가 로제와 함께 아, 아파트, 아파트 뭐 이렇게 부르면서 노래를 합니다. 이 아파트 부분의 음정과 박자는 한국에서 유행했던 술자리 게임 아파트에서 그대로 따온 것이죠. 뮤직비디오에서도 마스와 로제는 이 노래를 하면서 실제로 손을 위아래로 교차하는 아파트 게임을 재현을 합니다. 로제는 여러 매체와 인터뷰를 하면서 원래 아파트 게임을 좋아했는데 음악에도 넣으면 재밌을 것 같아서 노래를 만들게 됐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마스는 노래 가사 건배, 건배를 한국말 그대로 부르고 뮤직비디오에서는 이 대목에 태극기를 흔들기도 합니다. 해외에 있는 팬들은 이게 참 자극적이면서도 단순히 아파트의 선율 반복이 대단히 중독성이 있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같은 각종 소셜미디어에서는 곳곳에서 아파트 게임을 부르거나 아파트 게임을 재현하는 이들의 모습을 담은 영상이 속속 올라오는 중입니다. 한 독일의 클럽에서 아파트 노래가 나오자 이를 다 같이 따라 부르는 영상이 화제를 모았고, 브라질에서 열린 브루노 마스 콘서트에서는 관객들이 다 같이 아파트 아파트를 외치는 모습도 소셜미디어를 달궜습니다. 뉴욕 맨해튼의 코리아타운 거리에서도 아파트가 밤새 흘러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노래의 인기는 다른 한국 문화에 대한 호기심으로도 이어지는 중입니다. 로제는 아파트를 발표한 직후인 이십 일 잡지 보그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공식 유튜브 채널에 그 인터뷰 영상을 올렸는데, 이때 그는 직접 김치볶음밥, 마른 오징어에 찍어 먹는 청양고추, 마요네즈 소스, 소맥을 만드는 모습 등을 보여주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조회수가 이백오십만 회를 금세 넘어갔다고 합니다. 미국 최대 온라인 커뮤니티 레딧에서도 김치볶음밥과 마른 오징어, 소맥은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글쓴이들은 로제 영상을 보고 처음으로 소맥을 만들어 마셔봤다.
김치볶음밥까지 따라해도 마른 오징어까지 여전히 자신이 없다는 반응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이 서브컬처가 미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런 식으로 퍼져나가고 그들이 같이 공감하고 있다는 것은 저희들한테는 참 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과학기술계에서도 이 기회를 우리가 모두 잘 활용을 해야 될 텐데요. 노래를 같이 부르는 분들도 좋을 것 같고 노래를 하지 못하는 다른 분야에 있는 분들도 이런 한류의 세계화, 글로벌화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보고 각자의 분야에서 이런 한류를 같이 타고 올라갈 수 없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상상은 연결해서 나오고 좀 뚱딴지 같은 연결이라도 연결을 자꾸 해보고 이 상상을 통해서 혁신적인 가설이 나오고 혁신적인 가설을 자꾸 우리가 한번 확인해 가는 그런 과정들이 과학기술계에서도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걸로 어떻게 상상을 하죠? 라고 생각은 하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상을 자꾸 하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 열풍 때문에 뜨신 분이 하나 있는데 윤수일 가수입니다. 아파트라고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노래를 부르셨는데 이 노래는 진짜 우리 아파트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를 얘기하는데 이 아파트가 뜨면서 윤수일 씨가 아파트를 부르는 유튜브 동영상에는 이분이 브루노 마스인가요? 빌보드 진입을 축하한다 라는 같은 장난스러운 댓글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참 재미나는 일이 주변에서 자꾸 벌어지고 있네요. 이 기사는 뉴욕 조선일보 윤주원 특파원이 쓴 글을 몇 군데 읽으면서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